원두막 성경 공부 19번째 시간, 원 없이 두말 없이 막 설명해 주는 목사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19번째 성경책은 히브리서입니다. 히브리서. 자, 히브리서의 저자는 누구일까요? 히브리서 저자에 대한 얘기가 사실은 분명치 않습니다. 우선은 히브리서의 저자를 바울로 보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바울에 보는 경우도 있지만 특히 바울이 얘기했던 바로 이 Hebrew라고 하는 거 보면 question이 적혀 있어요. 반면에 이 바울이라고 하는 것을 바울 서신에 보면 여기에 Hebrew라는 책을 우리가 바울 서신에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분이 이 히브리서를 바나바가 저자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바나바는 레위 지파거든요. 그러니까 히브리서 전체 보면 주제의 내용은 나오는 내용들이 제사, 제사장, 성전, 제물 이런 이야기를 근거로 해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한다. 그러면 레위 지파인 바나바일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결론은요, 모른다는 것입니다. 자, 모르지만 히브리서에 대한 목적이 있어요. 그 목적은 뭘까요? 그 목적은 결국 예수님, 오늘 그분이 어떻게 어썸, 위대하신 분인가를 얘기하고 싶은 것이죠. 그래서 영어 성경은 베러란 단어, 더 좋은 이란 단어가 13번이나 나오고요. 퍼펙트, 완전하시란 단어가 15번쯤 나올 정도로 예수님에 대한 어썸 부분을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부분이 교리적인 부분이라면 그 위한 let us exhortation, 교훈적인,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우리 careful하게. 그리고 우리가 아주 모든 영역에서 오늘 예수를 닮기 위해, 그리고 특별히 어떤 우리 인생에 있어서 믿음으로 아주 firmly하게 견고하게 서야 될 부분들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 오늘 히브리서의 목적인 것이죠. 자, 백그라운드는요, 히브리서 보면 보통 후기 사도 영역에 들어갑니다. 자, 히브리의 아웃라인 볼까요? 히브리서는 전체 성경 보니까 13장까지 되어 있네요. 1장과 2장은요, 예수 그리스도는 천사보다 위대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3장 가면은 모세보다 better than, 더 좋은, 더 위대한. 그러면서 그 다음에 priest, 오늘 제사장으로서 아론보다 더 좋은, 그 다음에 커버넌트, 더 좋은 언약, 더 좋은 sanctuary, 더 좋은 sacrifice. 굉장히 퍼펙트한 얘기하면서 그 다음에 뭐냐, 그러면 이제 10장부터 그럼 practical application, 그러면 이런 예수님을 알고 있는 우리는 어떻게 우리 인생을 살아야 될 것이냐.
믿음의 전당에 그리고 있는 믿음의 선조들. 11장은 쭉 허다한 정말 구름 같은 믿음의 선조들 얘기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예요? 결국 우리가 endurance, 우리가 인내함으로 예수님이 주신 이 은혜를 누리자, 이루자, 이렇게 그러면서 다섯 가지의 경고도 빼놓지 않고 있습니다. 자, 히브리서의 특징 뭘까요? 인내에 대한 부분을 먼저 얘기하고 싶어요. 6장 15절, 11장 20절 보면 아브라함의 인내와 모세의 인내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얻기 위하여 인내하였다. 모세가 하나님의 약속을 인내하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보다 더 인내한 분이 있다. 누굴까요? 히브리서 12장 2절 보니까 예수님의 인내를 소개하고 있어요. 그리고 미완성에서 완성으로 가는 것. 자, 6장, 7장, 8장 전반적으로 다 있는 부분은 어떤 내용이냐? 구원, 언약, 약속, 장막, 제물, 그리고 부활의 내용이 있는데 이 부분들 성경에 보니까 더 좋은 구원, 더 좋은 언약, 더 좋은 약속, 이 better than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아주 미완성적인 것을 완성으로 이루신 분이 그분은 누구냐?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물도 이것이 동물에게 어떤 완전하지 못한 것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더 좋은 제물이 되셔서 단번에 끝내셨고요. 또 우리가 아는 것은 제사장도 본인의 죄가 있어서 속죄제를 자신을 위해 드려야 되겠지만 예수님은 완전한 분이기 때문에 단번에 오늘 제사장으로 역할을 했다는 것이죠. 여기 나오네요. Once for all, 이 단번에라는 뜻인데요. 이건 뭐예요? 한 사람 한 번에 이루지만 모든 사람을 이뤘다는 거예요. 히브리 7장 20절 자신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9장 12절 오직 자기 피로 단번에 드리심으로, 10장 2절 믿는 사람 이들이 단번에 정결해지신 것, 즉 한 번에 모든 사람들이 다 거룩해지게 하신 분은 예수님이시다. 그러면서 또 배교를 걱정해요. 6장 6절 보니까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또 은혜의 성령을 뭐예요? 욕되게 함이라. 욕되게 하는 자. 그러니까 예수님이 단번에 해서 더 좋은 거로 완벽하게 해놓으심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욕되게 하는 영혼들이 있다는 거예요. 안타깝죠. 히브리서 7장 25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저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믿음, 순종, 인내. 그렇습니다. 전부분은 믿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순종에 대한 얘기하고 인내함으로 예수님의 이 더 좋은 단번에 이루신 일을 누리라고 얘기합니다. 자, 히브리서에 한번 structure 볼까요? 9절 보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1장부터 10장까지는 instruction이에요. 그리고 10장부터 13장까지는 exhortation, 어떤 교훈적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1장 1절부터 43절까지는 그리스도의 아주 뛰어난 인성, 예수님이 뛰어난 인성을 얘기해요. 그리고 superior priest, 그분 뛰어난 제사장이셨고, 그리고 뛰어난 life를 우리가 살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아멘. Better than person, 사람보다 뛰어나시고요. Better priesthood, 아론보다 훨씬 더 완벽한 제사장이시고, Better covenant, 우리가 알고 있는 모세나 또는 아브라함이 피로 그렇게 언약을 맺었다 그러면 예수님은 자기의 피로 새로운 더 좋은 언약을 하셨고, better sacrifice, 더 좋은 제물이 되셨고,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better life, 더 좋은 life를 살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majesty하다. 그리고 예수님의 ministry, 그리고 예수님을 위한 ministers, 우리가 사역자로 살아야 될 것을 얘기하면서 전반부 1장부터 10장까지는 doctrine을 얘기하고 후반부는 duty, 우리 인생에 대한 duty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Superior in his person, 인간의 각 인성에 더 뛰어난 모습들, 그리고 우리의 제사장으로서의 완벽함, 너 오늘 우리 life를 위한 뛰어나신 분. 그래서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기 사람보다 모세보다 또 오늘 갖고 있는 안식일 모든 제사장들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그리고 우리가 있는 제사장들 또는 Old Covenant 또는 Animal Sacrifice, Daily Offering보다 완벽하신 제사장이신 예수님. 그리고 오늘 믿음 이 부분에 있어서 오늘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걸 가지라고 얘기하시고, 또 오늘 우리가 모든 시험을 이겨낼 소망을 갖게 하시라고 얘기하시고, 그리고 모든 사람이 encourage하는 사랑을 가지라고 얘기합니다. Instruction, Exhortation. 그리고 세 가지 나누고요. Warning 다섯 가지 쭉 나와 있고, theme은 여기 보니까 Absolute Superiority of Jesus Christ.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 우월성. 오늘 key verse 4장 14절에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아멘. 그래서 이렇게 귀한 말씀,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 능히 도울 수 있다. 이 장별마다 너무 귀한 말씀들이 쭉 있어요. 여러분들 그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을 제가 key verse를 잡았어요. 그러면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브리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예요. 예수 그리스도 better than, 더 좋은, 미완성 부분을 완성 이루신 분, once for all, 단번에 완벽하게 구원을 이루신 예수님을 믿고 better life in Christ, better life for Christ, 예수님 안에 예수님을 위하여 더 멋진 인생을 살기를 여러분 간절히 소원합니다. 샬롬.